그리고 우리 찬실 언니도 어저께 생일이었대요. <laughs> 찬실 언니도 생일이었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칠십.
야, 저 하신 다음에 그냥 빌려달라 그래, 그래.
혹시 우리 여기 또 생일이었던 사람 있어요?
아, 먼저 하시고 좀, 좀 빌려줘.
자, 사진 한번 보세요. 먼저.
네.
자, 그러면 우리 생일 축하 노래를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언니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하면 너무 아쉬워서 우리 찬실 언니도 시작.
왜 그래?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망사스러워라.
어떻게?
야, 나 제, 제대로 부끄럽겠다.
아, 더 확실하게?
아니야. 그러지 마.
자, 그러면 어, 하나, 둘, 셋 하면은 소원을 비시고 <laughs> Make a wish. 그 다음에 하나님께 소원으로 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불을 꺼주시면 돼요.
구구팔팔.
구구팔팔 그게 뭐예요?
구십구 세까지 털털하게 사는
아, 네. 엄마도 혹시 말씀하시겠어요?
팔십팔, 팔십팔 세까지.
왜 구십팔 세까지야?
그냥 건강하게
좀 하세요.
너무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모두와 서로 사랑을 나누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 한 번에 부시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크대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 칠십까지는 더 이상 안 된대요. 더 오래 사셔야 된대요. <laughs> 자, 이거는 엄마, 어, 네, 꽃다발입니다.
어, 우리도 지금 해도 돼요?
아, 지금
네네네.
네.
아, 이런 갑자기 갑자기 이런 갑자기 이런 분위기야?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예, 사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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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사진.
나, 나한테 줘, 내가.
아, 그럼 저 저 카메라 카메라.
네.
보니까 내 보따리가 제일 큰 것 같아. 네, 다 쬐끄만 거 줬는데 내- 내가 제일 큰 거 줬네.
고마워. 고마워.
아, 괜찮아, 나 괜찮아.
아유, 이렇게 고마워.
그냥
수건 수건 바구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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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이고. 뭐, 수건 바구니야?
고마워. 아유, 이렇게 막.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원래 이 시간을 이렇게 의도하진 않았지만 어떻게 이런 분위기가 됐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은 먼저 저희가 합창을 준비를 했어요. 어, 저희 엄마의 마음을 또 담아서 여태까지 이렇게 칠십 세까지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엄마 대신에 아빠 대신에 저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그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자, 이 시간에는요, 어, 또 하고 싶으신 어, 축하 말씀이나 또는 어, 하실 말씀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네, 이제 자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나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촌부터 갈까요? <laughs> 아니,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아유, 칠순 생일 축하드리고 좀 건강하게 우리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참 뭐 이렇게.
어, 여러 가지로 너무 네, 복잡한 마음으로 축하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 죄송하고 항상 항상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거 잘 알고 있고 앞으로 더 잘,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건강하세요.
고마워.
네.
빨리빨리 해.
작은, 작은 딸, 작은 딸, 안 해?
현실이. 작은 딸?
같이 이어동문?
어, 현실이 하고 한마디 하고.
그래, 시켜 시켜.
유현실 자발적으로 하세요 빨리.
현실 대표로 해.
종현이 삼촌의 바리톤.
아.
그건 저 매니저
저한테 왜 그러세요?
왜 그러기는 성악가니까 그러지.
맞아.
저기 그 어려서 아주 기억도 없을 때부터 저를 어디서 키웠다는 그 아무슨 여사님의 그 칠순을 너무 축하드리며, 예, 누나 누나 아까 뭐 저기 뭐라 그랬지?
여사님?
아니 내가 진짜 준비를 못해갖고 정말로 다른 거는 못 해드리고 아까 뭐 네 줄 가까이 천당을 하고 딱 일 점만 일 점만 해드릴게요.
어. 아이.
일 점만.
아니 누가 그래.
하지 마, 아, 하지 하지 말까?
대주개 가까이
내가
그 뭐 누나
언니 신청했어.
했잖아.
아 매형이 하신 거예요?
응.
이거는
그러니까 누나가 하나 뭐 얘기해 좋아하는 거 하나 일 점만.
아, 이거 좋, 너무 좋지. 아유.
그래.
네.
일 점만 어떤 어떤 아무거나. 아니 아니 그러니까 누나가 좋아하는 거 어떤 건지.
너가 해주고 싶은 거.
건강하고 정말 에, 젊었을 때 많이 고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인생 뭐 앞으로 한 삼십 년인데 삼십 년, 이십, 삼십 년 정말 아픈 데 없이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정말 지금 사실 우리 큰 누님으로서 사실 어, 우리 형제들한테 많은 본이 되고 있어요. 본이 되고 있고, 어, 뭐 내가 가끔 이렇게 좀 신경질을 내고 화를 내도 한 번도 같이 이렇게 화를 낸 적이 없어요. 옛날, 옛날에는 좀 그런 게 좀 있었는데 <laughs> 지금 한 십여 년 전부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형제들한테 맏이로서 본이 돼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됐고 정말 다른 건 잘 우리에게 본이 되고 있으니까 건강만 정말 좀 유머시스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건강만 좀 신경 썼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하여튼 옆에서 저기 그 어떤 스트레스 받지 않게 많이 해드릴 테니까 건강하세요.
정훈이 엄마도 해야겠네.
정훈이 엄마.
정훈이 엄마?
얘한테는 뭐 이렇게 잘못해도 화를 안 냈다고 그러는데 나한테 화를 많이 내가지고. 앞으로 싸우지 말고 행복하자 우리.
말 잘 들어.
봐봐, 말 잘 듣는다고.
내가 한마디 하겠다네.
좋나 보다, 야.
아, 준비되셨어요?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언니의 조언을 받고
혜련이한테 전화를 받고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제가 그냥 무조건 하라 그랬어요. 어, 후회하지 말고 해라. 하고 나서는 후회하는 게 낫지 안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그래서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생하고 준비한 거 보니까 어, 너무 수고 많았고 그래서 아, 딸 잘 키웠네.
엄마, 엄마 얘기.
언니 부럽네. 어, 그 생각이 들고 자, 내년 이제 또 지나온 십 년 후에 팔순 때는 또 이제 어, 우리도 같이 늙어가는 모습으로 어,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하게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들 건강합시다. 네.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언니.
귀요미, 찬실이, 귀요미, 찬실아, 찬실이, 귀요미.
네. 어, 귀요미 언니.
아, 제가 요거는 막내인데 참 오십 살이라. <laughs> 아, 제가 반백 살이라. <laughs> 우선 뭐, 어, 우선 고생하느라고 어, 혜련이도 고생 많았고 또 혜진이도 고생 많았고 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언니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어, 항상 언니 같았었는데 친구, 친구들이 놀래요. 사촌 언니 칠순이라니까 너무 놀래 지금. <laughs> 어, 항상 건강하세요.
정훈이도 하려고 그래?
아, 저요?
어.
갑자기요?
하려고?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제가 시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현실 언니 다음으로 다, 다, 다 모여야지 했었던 사람이 정훈이었어요.
정훈이하고 재민이도는 해야 돼. 얘네들 빠지면 서운해.
재민이도 해야
어, 지훈이도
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엄마랑 이모랑 이렇게 만나 있으면 만담 보는 재미로 이렇게 좀 있었는데 진짜 제일 많이 웃었거든요. 근데 그게 좀 귀감이 돼서 제가 직장 생활하거나 이렇게 사회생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계속 건강하셔가지고 그런 귀감이 되는 두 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재민이 막내 할 거야?
지훈이가 먼저 해야지.
막내, 막내 대표로.
안 하면 섭섭해?
어, 고모, 고모한테 이렇게 어렸을 때, 그러니까 설아 나이 정도 됐을 때, 그때 사랑한다고 하고 안 했던 것 같은데, 항상 제가 막 연락을 많이 안 드리고 하지만 항상 사랑하고 있고,
건강하라고. 응. 응.
음.
앞으로도 사랑하겠습니다, 고모.
아, 고마워. 지훈이도 하려고? 지훈이도 안 하면 섭섭하겠네.
아, 저도 되게 우리 가족 모였을 때 항상 엄청 빵빵 터졌던 기억들이 고모들 그 말에, 근데 어디 가도 그렇게 재밌는 말을 들을 수가 없어. 어느 가족 모임에 가도. 근데 그게 항상 기억에 남아서 어릴 때 그 모임이 되게 기분 좋았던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또 이렇게 모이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고 이런 기회, 기회로 또 모이니까 또 칠순 때 또 다른 고모 칠순 때 <laughs> 이렇게 다 자식들 잘 듣고 계속 모일 수 있는 계기 많이 만들고 그리고 또 고모 건강하세요.
그래, 고마워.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
거의 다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나 오늘 얘기 안 하면은 오늘 밤에 가서 잠을 못 자겠다 하시는 분 계세요?
절대 없어.
<laughs>
민서.
민서?
민서.
할머니?
어, 민서야, 할머니 축하 인사. 민서야, 할머니 축하 인사.
할머니 보면서
야, 용, 용돈 많이 주세요 그래야지.
왜 축하해?
춤 한번 춰드려도
네.
저도 어, 큰 사위로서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 칠순 때 업어드리고 싶었는데 저희 어머니는 안 업히시려고 그래요. 장모님은 아마 업히실 것 같아요.
벌떡 일어나네 또. 업어달라고 그랬는데.
네, 저 뒤쪽에서는 안 들리셨을 것 같은데 업고서는 했던 말이 뭐였죠? <laughs> 장모님 건강하세요 했어요.
건강하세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순서가 기도로 어, 저희 모든 순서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기도 끝나고 여기 이렇게 또 선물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가져가세요. 이제 가- 한 가정당 하나씩. 네, 하나 우리 집에 수건이 너무 없어서 이제 진짜 수건이 너무 필요하다. 막 그런 분들은 말씀해 주세요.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 네, 그러면 어, 안영호 삼촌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고.
기도하기 전에 이렇게 먼 거리에서들 와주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 어? 날씨가 또 오늘도 갑자기 쌀쌀하더라고. 그런데도 이렇게 어렵게 걸음을 해줘서 고맙고 진심으로 고맙고 앞으로 다 우리가 어 정말 서로 뭐 꼭 소식을 못 전한다 할지라도 항상 마음으로 건강과 또 평안을 어 그렇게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들 형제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조카들 어, 다 됐으면 좋겠어요. 고마워요.